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브롬톤 뜨루 드 프랑스 에디션을 직접 보러 김포 더 런던 스튜디오에 다녀왔습니다. 와, 사진으로만 봤을 때랑 또 완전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먼저 C라인부터 살펴봤는데요. 딱 보자마자 눈에 확 들어오는 이 밝은 옐로우, 저는 레몬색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포크랑 전면 프레임, 핸들 포스트 하단 힌지 프레임까지 모두 옐로우로 칠해져 있고 몇 군데는 스티커로 포인트까지 딱 맞춰놨더라고요. 메인 프레임은요, 예전에 나왔던 블랙 락커 느낌이 나요. 메인 프레임을 자세히 보니까 데칼 느낌이 아니라 프린트 필름을 붙이고 위에 클리어 도장을 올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매끈하고 일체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프레임을 자세히 보면 마치 색맹 테스트하듯 무언가 보이는데요. 이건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들 포스트랑 리어 프레임 부위가 특히 블랙 락커랑 똑같이 보였습니다. 핸들 그립은 G라인에서 봤던 ergonomic 브롬톤 그립 그거랑 똑같은데요. 이번엔 옐로우로 맞췄어요. 매장에서 세팅하는 과정에 혹시라도 오염될까봐 이렇게 뽁뽁이를 덮어두셨다고 하네요. 안장은 뚜르드 프랑스 글자가 계속 반복되면서 가운데 포인트를 맞췄고 넓고 평평한 스타일입니다. 새 상품이라 직접 만져보거나 앉아보진 못했는데 매장 대표님이 조립하며 만져본 경험으로는 푹신하대요. 그래서 의외로 편하게 타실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C라인 뚜르드 프랑스 에디션에는요, 브롬톤 정품 공구 kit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에 딱 맞게 수납도 되고 안쪽에 쏙 들어가는 거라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클램프 레버 디자인이 살짝 달라졌습니다. 홈이 파여 있어서 잡았을 때 그립감이 꽤 좋아 보여요. C포스트 레버는 알루미늄이고요. 또 mudguard 끝, mudguard flap에 뚜르드 프랑스 로고가 딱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건 진짜 센스 있더라고요. C라인이지만 P라인과 동일한 mud flap이라서 노면 물팀 방지가 더 좋습니다. 리어 프레임은 내장 육 단 프레임 그대로고요. 컬러는 역시 블랙 락커 느낌. 오랜만에 봤는데 진짜 매력적이었습니다. 타이어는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텐월. 근데 뚜르드 프랑스 하면 왠지 더 레이싱 타이어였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살짝 있었습니다. 탑승 자세는 기본 M바로만 출시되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은 블랙 락커의 상큼한 포인트가 잘 어울리고 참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P라인. P라인은요, 훨씬 더 상큼합니다. 메인 프레임이 민트색이라서 진짜 화사하고요. 소문에 따르면 뚜르드 프랑스에서 주는 네 가지 저지 색상을 담았다고 해요. 밝은 옐로우색은 뚜르드 프랑스에서 제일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에게 주는 마이오 존누 챔피언 저지, 빨간 땡땡이는 오르막길을 누구보다 빠르게 올라가는 사람에게 주는 어피랑 폴카닷 저지, 녹색은 평지에서 제일 빠른 사람을 인정하는 스프린터 저지, 흰색은 어린데 엄청 잘 타는 사람한테 주는 영 라이더 저지, 이렇게 각각 상징하는 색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포크랑 리어 프레임은 티타늄인데 그 색감과 질감 그대로 살려놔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티타늄 특유의 그 느낌 진짜 멋져요. 이지휠도 거기에 맞춰 이렇게 색상을 달리했네요. 핸들바는 S바라서 공격적인 포지션, 달리기에 완전 찰떡이죠. 그리고 핸들 포스트와 head tube 프레임은 G라인 포레스트 그린이랑 똑같은 색감과 질감입니다. 메인 프레임도 프린팅인데요. 여기에는 스물한 개 스테이지, 백칠십육 명의 라이더, 스물두 개 팀이 참가한다는 작은 정보까지 담겨 있어요. 프레임을 보면 또 다른 정보가 적혀 있어요. 이것도 실물 한번 보시면서 찾아보세요. 폴카닷 무늬 들어간 안장은 딱 보면 무당벌레 같은 느낌도 들고요. 패브릭 안장과 비슷한 스타일로 장거리용이라 편할 것 같긴 한데 uphill에서 내린 후 끌고 가는 저한테는 디자인이 조금 강렬해서 살짝 부담스럽긴 했습니다. 페달은 기존 P라인과 동일한 탈부착식이고요. 힌지 클램프 레버도 C라인이랑 같은 디자인입니다. 특히 이번에 P라인 뚜르드 프랑스 에디션에는 브롬톤 multi-tool 가방도 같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로고랑 색상 포인트가 확실히 살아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캐리어 블럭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trifold의 상징 같은 건데 조금 아쉽죠. 근데 만약 들어가 있었어도 저는 아마 에이치앤에이치 실버 알루미늄 캐리어 블럭으로 바꿨을 것 같네요. P라인은 십이 단 모델인데요. 워낙 폴카닷 디자인이 화려하다 보니까 십이 단 세팅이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뚜르드 프랑스 에디션 C라인과 P라인 두 모델 다 살펴봤습니다. 역시 실물로 보면서 훨씬 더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